신명기 5장에서 11장까지는 호렙산 언약의 교훈입니다. 그 가운데서 5장에서 8장까지 계명 수여와 회고가 나와 있고요. 그 5장에는 율법의 십계명 수여가 나옵니다. 저는 그 청년 시절에, 군대 가기 전 청년 시절에 저희 담임 목사님께서 주일마다 11시 예배 드릴 때에 십계명을 같이 교독하곤 했습니다. 중요하다는 거죠. 지켜야 한다고. 근데 읽고 또 읽고 읽고 또 읽어도 아무리 생각을 해도 지킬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십계명을 읽을 때마다 주눅이 드는 거죠. 그리고 제 마음속에 죄책으로 가득 차게 되는 그러한 느낌을 받았었고요. 그것 때문에 신학을 하게 되는 하나의 동기도 되었던 부분입니다. 그리고 5장 1절에서 15절까지는 신적 계명 수여고 16절에서 33절까지는 인적 계명 수여입니다. 그 가운데서 5장 1절에서 6절 모세가 명한 호렙산 언약을 들으라고 명하는 게 나옵니다. 모세가 온 이스라엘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아, 오늘날 내가 너희 귀에 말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그것을 배우며 지켜 행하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호렙산에서 우리와 언약을 세우셨나니 이 언약은 여호와께서 우리 열조와 세우신 것이 아니요 오늘날 여기 살아있는 우리 곧 우리와 세우신 것이다. 읽어보니까 어떻습니까? 그 내용이 충돌하지요. 1절 나와 있는 내용과 2절 내용이 충돌합니다. 언약이라 하면은 세우는 자도 한 분이고 이루는 자도 한 분이에요. 언약이라 하면은 세우기도 하나님이 세우고 이루기도 하나님이 이루십니다. 피조물은 하나님이 이루는 방법 중에서 쓰시는 도구일 뿐인데 여기서 뭐라고 했습니까?
법도를 듣고 그것을 배우며 지켜 행하라. 오늘날 내가 너희 귀에 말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그것을 지켜 행하라 이 말이에요. 이게 언약이다 이 말이에요. 이렇게 번역해 놓으면 언약을 이루고 안 이루고는 누구 손에 달려 있어요? 하나님 손에 달려 있는 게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 손에 달려 있어요. 행하느냐 행하지 않느냐에 따라서 언약을 지키느냐 이루어지느냐 언약이 이루어지지 않느냐 이런 것들을 우리는 소홀히 넘어가는데요. 그래서 이것을 이렇게 번역해 놓으면 옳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뒤에 나오는 구절들이 계속해서 1, 2절과는 충돌이 되는 내용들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 서로 구절끼리 충돌되는 부분들이 막 나와요. 그래서 이것을 충돌되지 않게 맥락이 잘 흘러갈 수 있도록 물 흐르듯이 흘러가게 번역을 해야 된다. 그래서 1절도 뭐냐면요. 모세가 온 이스라엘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아 오늘 내가 너희 귀에 말하는 규례와 법도를 들으라. 이는 너희로 그것들을 배우며 지켜 행하게 하려는 것이다. 이렇게 해야 돼요. 지켜 행하게 하려는 것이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호렙산에서 우리와 언약을 세우셨나니 이는 조상들과 세운 게 아니고 너희들과 세웠다 이 말이죠. 이건 뭐예요? 반드시 이루어진다 이 말이에요. 십계명을 또 앞에 읽어봅시다. 세우신 것이라 곧 우리와 세우신 것이라. 여호와께서 산 위 불 가운데서 너희와 대면하여 말씀하심에 그때에 너희가 불을 두려워하며 하여 산에 오르지 못함으로 내가 여호와와 너희 중간에 서서 여호와의 말씀을 네게 전하여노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해낸 너희 하나님 여호와라. 하나님을 먼저 정확하게 소개를 합니다. 애굽에서 나왔던 그 상황을 하나님이 너희 이렇게 약속을 지켜가지고 너희들이 나왔다 이 말이에요.
그 중간에서도 누가 중간 역할을 했어요? 그 말을 전달했어요? 모세입니다. 이는 예수님께서 다 이루시고 중간에서 하나님과 우리가 서로 교통하도록 해주시는 거와 모형이죠. 그러면서 제일 먼저 하신 말. 이것은 출애굽 후 하나님께서 제일 먼저 하신 말이거든요. 뭐예요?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 하나님 여호와라. 하나님께서 인도했다 이 말이에요. 여호와라. 너희 조상과 언약을 했다. 400년 만에 나오게 하겠다. 그 하나님 약속을 지키는 자다 이 말이죠. 그러면서 7절입니다. 7절은 여호와의 첫 번째 언약 다른 신은 두지 말 것을 명합니다. 이 첫 번째 제1계명은요, 총주제예요. 십계명의 총주제이며 이 이하는요, 제1계명을 위해서 있는 하위 주제인 거예요. 1계명이 총주제고요. 근본적 계명이에요. 1계명이요. 그리고 2계명, 10계명까지 있는 거예요. 전부 다. 하위 계명. 최상위 계명은 하나고 하위 계명이에요. 그러니까 1계명을 위해서 있는 것들이에요. 근데 이걸 갖다 1계명, 2계명이라 따로따로 놓고 설명을 하면 곤란하죠. 그리고 이렇게 하는 것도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는 것들은 뭐예요? 듣고 배우고. 우리가 1절에 지정의 할 때 지는 듣고 배우고, 정은 느끼고, 여기도 뭐예요? 듣고 그것을 배우며 지켜 행하라. 듣고 그것을 배우며 느끼게 되고, 그 다음에 뭐예요? 결단하고 행하는 것, 의입니다. 지정의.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들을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듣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아는 게 중요한 거예요.
듣고서 아는 게 중요한 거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뭐예요? 느끼게 되고 그 다음에 행하게 되는 거예요. 듣게 되고 느끼게 되고 행동하게 되는 거예요. 이게 지정이다 이 말이죠. 제1계명은 총 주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읽어보겠어요. 나 외에 위하여 다른 신들을 두지 말아라. 다른 신들을 내게 있게 하지 마라. 전능자 여호와 하나님은 오직 한 분뿐이다 이 말이에요. 여기서 다른 신이라 했다고 하나님이 다른 신들을 인정해라 그게 아니고 잡신들, 이들이 애굽에서 섬기고 애굽 사람들이 섬겼던 이방의 잡신들을 갖다 얘기하는 겁니다. 그들 갖다 이걸 얘기하는 거죠. 다른 신들을 섬기지 말라. 제1계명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 가장 신앙생활을 잘하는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는. 여러분, 이 나쁜 것도, 그래서 우리는 나쁜 것은 사탄, 좋은 것은 하나님 나누어서 하죠. 굉장히 하나님 우위하는 것 같고 굉장히 좋은 생각 같은데 이건요, 이단들의 사상인 이원론적 사상이에요. 이원론적이에요. 하나님께서 사탄을 쓰시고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하게 하시고 이렇게 하니까 사탄을 하나님께서 쓰신 사역자예요. 천사를 쓰시고 사탄을 쓰시는 거예요. 그래서 일을 하시는 거예요. 성령 쓰셨다고 하니까 어떤 분은 그러면 삼위일체 아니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으니까 성령이라고 말하지 않고 천사로 말합니다. 천사를 쓰시고 사단을 쓰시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이 쓰신 게 이들도 사역자라, 사단도 사역자라 그랬어요. 그리고 이 세상은요, 아담 타락 이후로 이 세상은 사단의 권세 아래 놓여 있어요. 하나님께서 사단의 권세 아래 다스림 아래 놓여 있게 했어요. 언제까지요? 우리 주님 오셔서 사단의 세력을 무저갱에 가둘 때까지. 가두고서 무죄 시대가 1000년 동안 이루어지잖아요. 그 1000년 이후에는 영원으로 들어가 버립니다.
그러니까 사단이 그 전까지 주님이 오셔서 사단을 무저갱에 가두기 전까지는 사단이 우리 피조물들을 지배하며 살아간다 이 말이에요. 우리 성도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들한테 사단한테 사로잡혀서 그들한테 빠져 들어가는 게 아니지만은 삶 속에서 사단을 통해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깨달아 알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붙들고 살아가도록 하나님께서 이끌어가고 하나님을 찾도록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는데 사단도 쓰시고 천사도 쓰신다 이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사단은 하나님 안 쓰고 사단은 자기 마음대로 자기가 하고 하나님은 천사만 쓰시고 아니에요. 다 쓰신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범사를 인정하는 거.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는 거. 범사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된다는 걸 인정하는 거. 이것이 가장 신앙생활을 잘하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감사한 거예요. 어려움을 통해서도 깨닫게 해서 감사하고 즐거움을 통해서도 깨닫게 해서 감사하고 범사에 감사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8절에서 10절까지 여호와의 두 번째 언약 우상 만들지 말 것을 명합니다. 두 번째는 우상을 만들지 말라. 8절 봅니다. 너는 자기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밑 물속에 있는 것을 아무 형상이든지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이죠. 나를 미워하는 자는 죄를 갚되 아비로부터 아들에게 3, 4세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니라. 이게 누구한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한테 하는 얘기예요. 형상 자체가 사람의 관심을 집중시키기.
보이는 신을 만들지 말라. 만들지 말라. 우리 사람들은 보이는 것에 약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거 만들지 말라. 우리 사람들은 보는 것을 추구하고 보이지 않는 건 추구하지 않아요. 근데 결국은 뭐예요? 보이지 않는 것에 망해버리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것에 고통당하는 거예요. 우리 사람들은 죽어도 보이는 것만 추구하며 살고 보여야만 있다고 하지 보이지 않은 것이 있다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만들지 말라. 우상을 만들지 말라. 섬기지 말라. 절하지 말라. 그러면서 여호와 너희 하나님 실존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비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3, 4대라는 건 잠시, 수천대라는 것은 영원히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54장 8절에 보면은 이사야 선지자가 그랬습니다. 내가 넘치는 진노로 내 얼굴을 네게서 잠시 가리웠으나 영원한 자비로 너희를 긍휼히 여기리라. 그 뭐예요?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배신하고 배반하고 섬기지 않고 우상을 섬기는 했을 때 너희들 바빌론에 멸망한다 이 말이에요. 그러나 잠시다 이 말이에요. 가리웠으나 영원한 자비로 너희를 긍휼히 여기리라. 영원한 자비로 너희를 다시 돌아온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서 네 구속자 여호와의 말이냐 이렇게 얘기했어요. 시편 기자 다윗은 30편 5절에서 그 노여움 잠깐이요 은총은 평생이라고 노래를 했습니다. 이 겁주려는 게 아니죠. 있다 이 말이에요. 이렇게 한다 이 말이에요. 실제로 이렇게 하고요. 이렇게 했습니다. 11절에 세 번째 여호와 이름이 망령되이 일컫지 말 것을 명합니다. 11절에 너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나 여호와는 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자를 죄 없는 줄로 인정치 아니하리라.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거예요. 잊어버리고 살아가는 거. 하나님께서 출애굽을 해서 우리가 자기들이 지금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건데 자기들의 힘으로 자기들의 능력으로 사는 것처럼 그냥 하나님은 그냥 불러주는 거, 그냥 습관적으로 그냥 어떻게 하는 거. 12절에서 15절까지 네 번째 언약으로 안식일을 지켜 거룩히 할 것을 명합니다. 12절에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네게 명한 대로 안식일을 지켜 거룩하게 하라. 엿새 동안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제7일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소나 네 나귀나 네 모든 육축이나 네 문 안에 유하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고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을 여종으로 너같이 안식하게 할지니라. 너는 기억하라. 그러면서 아무 일도 안 하는 거예요. 그동안 몇 번이나 일을 했다 할지라도 7일에는 아무 일도 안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안식일을 나를 지키는 것이 목적이 아니에요. 나를 지키게 하려는 목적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을 잊지 않고 기억해서 경외하며 살게 하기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이거 봅시다. 15절에 뭐라고 하냐면은 너는 기억하라. 네가 애굽 땅에서 종되었더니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손과 편 팔로 너를 거기서 인도하여 내었나니 그러므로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를 명하여 안식일을 지키라 하느니라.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애굽에서 나오게 돼. 그것을 기억하고 살아간 거예요. 그러게 하기 위해서 안식일을 지키라고. 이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가나안에서 태어나니까 뭐예요? 정보만 있어요. 직접 하나님이 여호와인 것을 이들은 아직 못 배웠지, 모르지요.
그냥 정보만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직접 직관적 인식을 하도록 하는 게 어디예요? 사사기서입니다. 사사기서를 통해서 하나님 정보가 직관적 인식을 통해서 어떻게 돼? 지식화가 되는 거예요. 사사기를 통해 지식화. 아, 하나님 이런 분이구나. 아, 하나님 실제 이렇게 하시는구나. 이걸 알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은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깨닫고 나면은 우리는 삶 속에서 뭐예요? 그 지식이 되는 거예요. 직관적 인식을 하게 되니까. 들었는데 실제로 그렇게 되어져 간다 이 말이에요. 그렇다 이 말이죠. 이게 지식인 거예요. 이 지식은 그 무엇도 막을 수 없는 지식입니다. 그래서 안식일을 지키라. 그래서 안식일을 지키라 한다 이 말이에요. 근데 이 안식일의 주인이 누구라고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안식을 다 이루셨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감사하고 그와 한 몸 되어 살아가는 우리는 안식일을 다 지키는 자, 이룬 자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삶 속에서 깨닫게 되니까, 하나님을 깨닫게 되니까 찬양이 나오고 감사가 나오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하며 사는 겁니다. 기도가 내 소원을 이루는 게 기도가 아니라 했습니다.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것을, 하나님의 의가 이루어질 것을 기도하며 살아가는 겁니다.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의가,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져가는 그러한 아름다운 삶이 되는 겁니다. 그리스도 한 몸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 몸을 입고 있는 이상, 아직은 육신을 입고 있으면 사단의 지배를 받고 살기 때문에 때로는 넘어지고 쓰러지고 엎어지고 합니다. 그러나 이것이 끝이 아니에요. 우리는 계속해서 이런 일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추구하는 하나의 일이 된다 이 말이에요. 좌절되는 게 아니고 여호와 하나님을 추구하는 하나의 사건이 되는 거예요. 일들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범사에 감사하고 범사를 인정하며 살게 되는 거예요. 오늘은요, 5장 15절 네 번째 언약이 되는 신적 계명까지 하고요. 다음 주에 인적 계명 수여함을 보도록 하겠습니다.